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가야 할 곳도 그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영원한 생명 안으로 들어가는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도 이 자리에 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소망을 갖고 우리는 달려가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는 세 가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생명? 음, 마이크를 바꿔야 되겠네. 어떤 생명? 어떤 생명이냐면 바로 첫째, 육의 몸이 있고 육의 생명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사르크스, 바사라고 하는 그런 육체의 생명이 있고, 두 번째는 푸시케라는 혼의 생명과 혼의 몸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가 뭐냐? 영의 생명. 그것이 바로 조이라고 하는 것인데, 영의 생명, 영의 몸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나라 성경에는 개역개정에는 어떻게 말씀하고 영혼과 육을 따로 말씀하고 있지만, 원어 성경이나 킹 제임스나 또 영어 성경에는 영과 육과 혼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통해서 분명히 나눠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영의 몸과 육의 몸과 혼의 몸, 혼의 몸이 있는데, 욥기서 삼십삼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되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디에 있냐? 하나님은 우리의 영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영에.
아멘.
그래서 우리의 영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욥기서 삼십삼 장 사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전능자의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의 숨결, 전능자의 기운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데, 우리 안에는 이제 어떤 생명이 들어왔냐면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영, 이긴 자의 영, 그리스도 영, 그 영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이제는 우리가 썩어질 육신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예배도 영의 예배를 드려야 되고, 찬양도 영의 찬양을 드려야 돼요.
아멘. 아멘.
기도도 영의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혼의 어떤 도움을 요구하지 않아요.
주님.
완전히 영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성령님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뭐예요? 요한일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저 사악한 자를 이겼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딱 들어와서 연합해서 자정하시는 순간 우리는 세상을 이긴 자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이긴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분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그 이긴 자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환경과 조건 필요 없어요. 오직 주의 성령, 그 성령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고 그리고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긴 자의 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뭐라고 하고 말씀하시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는 첫사람 아담은 사는 영으로 왔지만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살리는 영으로 왔다는 거예요.
아멘.
살리는 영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났다는 겁니다.
아멘.
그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와 표적이 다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해방을 얻고 또 죽음에서 영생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가는 그런 위대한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것은 이긴 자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은 누구도 뺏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 전능하신 하나님, 지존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아멘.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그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나와 딱 연합해서 좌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능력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럴 때 귀신도 쫓아가 나가고 질병도 고쳐지고 저주도 떠나가고 모든 문제에서 해결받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마귀의 결박에서 마귀의 올무에서 우리는 다 해방됐다는 거예요. 이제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그러므로 율법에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라니 누구든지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 함부로 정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 우리 안에 그 이긴 자의 영, 생명이 우리를 함께한다는 걸 믿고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는 어려움과 장애물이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통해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긴 자의 영이 나와 여러분에 들어와서 세상을 이길 수 있고 환난과 핍박과 모든 고난과 괴로움, 시련 모두 다 이제는 우리가 물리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걸 믿으셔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환난아 내게 오너라, 시련아 내게 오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찬양하리로다. 그래 우리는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분께 영광을 돌리면 그분이 흠향하시고 기뻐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우리의 소원도 만족해 해주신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왜냐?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아멘.
고아가 아니에요.
아멘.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그 말은 즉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내가 너희로 내가 가리키고 지키고 명령하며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기신 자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계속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아무리 힘들게 할지라도 그러나 그의 성령이 내 안에서 강권하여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역사하시는 그분의 능력을 믿고 가면 우리는 세상을 이긴 자가 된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어떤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올지라도 우리는 절 실망하거나 낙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실망할수록 낙심할수록 우리는 이긴 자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확 열어주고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옵소서. 비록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나는 이길 수 있다.
아멘.
이길 수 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사단도 듣거든. 선포하면 사단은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이긴 자의 영을 가진 사람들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내가 너 그래서 강대상에서도 사람 자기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이 강대상에도 자기 자랑을 너무 많이 해. 너 하나님 그 예배 안 받아요. 왜 내 영광을 네가 가로채느냐 이거예요. 모든 영광 하나님이 받으시고
아멘.
나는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도구로 세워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묶인 그 올무도 하나님이 다 끊어주시고 그 여러분들의 의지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의지. 왜? 내 안에 이긴 자의 영이 나와 함께하고 나를 사로잡고 있다는 걸 확실하게 믿고 내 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달려가면 하나님은 하고자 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기 때문에 믿음을 주옵소서 그러면 믿음을 줄 것이고 성령 충만 주옵소서 그러면 성령 충만 주실 것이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나가서 외치라는 거예요. 외치라는 거.
아멘.
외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그 말씀 믿어야지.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가끔씩 조금씩 응? 좀 신앙이 약해지고 믿음이 떨어지면 하나님이 나와 같이 해나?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나? 그런데 분명히 욥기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그가 내 앞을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고 그가 내 앞에 지나치시나 내가 알지 못하는도다. 어렵고 힘든 환경이 올 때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하면서 찾다가 원망불평하는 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영의 세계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고 나와 여러분 옆에 천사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히브리서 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멘.
구원받은 후사들을 통하여 어? 수종들라고 도우라고 보내지 않았느냐. 나와 여러분 옆에 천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 이긴 자의 생명이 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창세기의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딱 떠나갔을 때, 추방돼서 나갔을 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생명나무 옆을 화염겁으로 다 두르시고 절대 생명나무 곁에 나타나지 못하게 다 쳤다는 거예요. 뭘?
아멘.
불과 화염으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지금 나와 여러분들을 지켜보시고 그 눈을 통해서 혹시 우리 자식이 잘못될까? 혹시 우리 자식이 사단에게 또 얽히지 않을까 해서 날마다 천사들을 통해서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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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가는 곳마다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이긴 자의 생명이 내 안에서 딱 들어와 있을 때 그 이긴 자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그 생명을 더욱더 풍성하게 열매를 맺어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 한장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멘.
음, 번호가 잘 안 맞는구나.
제목이 뭡니까?
아, 실로암 치려고 그랬더니 일팔삼일이네.
실로 실로 잠깐만 금방 찾을게요.
예. 자, 됐습니다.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딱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 실로암 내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기도합니다.